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주식선생 한선생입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당히 중요한 날이죠. 지금 현재 아침에 지금 현재 다소 조금 주춤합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은 아침 10시 40분을 지나고 있죠. 이제 오전장이 조금 끝나는 이제 분위기죠. 일단은 지금 현재 강보합 수준입니다. 아침에 마이너스 2% 이상 조금 하락세도 나오면서 저점 기회를 준 모습인데, 일단은 어제도 말씀드렸죠. 오늘 하락 조금 주춤할 수는 있다. 하지만 우리는 뭐다? 그것을 기회로 노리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제 우리가 급등할 때 잘 팔았습니다. 그죠? 비중 축소, 그죠? 65,000원, 67,400원 기가 막히게 고점 맞췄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다? 상승 시에 더 갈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은 공략하면 안 된다. 왜? 잘못하면 어떻게 된다? 잘못하면 마이너스 30% 얻어 걸려서 손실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 지금은 팔 자리지 살 자리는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과 11일 보다 지금 자회사 신성ST 상장 청약 일정이 있다라는 거. 이제 청약 결과에 따라서 어느 정도 영향력은 있을 수 있지만 미리미리 어떻게 됐다? 선반영되면서 최근 주가가 연일 강하게 상승세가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주가가 빠졌을 때 혹시라도 더 빠질 확률 마이너스 10% 빠지더라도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 올라갈 확률이 50% 이상 50% 수익이 날 수 있다. 그러면 이런 데서는 뭐다? 빠져도 빠져도 공략을 해야 될 타점이지, 지금은 뭐다? 이미 많이 올랐는데 저점 대비 몇 퍼센트, 저점 대비 70%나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될 자리는 아니다. 지금은 팔자리임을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은 상황, 어제 고점에 매도하고 싸게 내려왔으면은 어제 판 거 다시 살 기회는 올 거다라고 이렇게 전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아침에 분명히 6만원 지켜내는 흐름은 계속 나와주고 있죠. 이제 6만원이라는 주요 지지라인이 이제는 형성이 됐습니다. 이제 6만원 밑으로 한번 좀 흘러내리면은 이제 타점은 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잘 안 내려오네요. 그죠? 일단은 오늘은 아침에 움직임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왜? 상당히 중요한 게 항상 아침에, 어제 같은 경우 아침에 상당히 강했죠. 어제 10시 29분, 10시 30분경에 고점이 나왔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전일날은 어땠냐? 전날, 예, 전날이라고 하면은, 자, 지난날, 언제, 이날도 역시 아침부터 상당히 강한 흐름이 계속 저점 이후에 강한 모습, 그리고 계속 강한 모습이 연출이 됐다라는 거. 계속 뭐다? 주포 세력의 의지는 가겠다라는 흐름을 제가 이미 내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한 흐름 뭐다? 이 5만원에 안착했을 때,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이 검은색 선 뭐다? 제가 주요하게 바라보는 지지라인 선, 이 검은색 선에 지금 올라타고 어떻게 됩니까? 지켜내고 급등, 지켜내고 지켜내고 계속 지켜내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됐다? 지금은 깼다라는 거. 어제 고점 이후 깨고 흘러내렸다라는 거. 지금 현재 다시 자리가 잡혀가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죠? 이 검은색 선, 그죠? 분명히 깼습니다. 어제 깨고 회복을 못한 상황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현재 수렴 이후에 올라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와 같은 흐름이 오후에도 전개가 된다면은, 오후에도 전개가 되면은 이제 6만원 안착 다시 하고 어떻게 계속 이 구간에서 횡보 횡보 이러다가 어떻게 된다? 장 마감하고 청약이 또 대박이 났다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올라가던지, 아니면 오늘 이거 뭐다? 오늘 이거 있잖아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장마치고 나온 이슈, 이거 이슈 한번 같이 보면서 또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공시가 나왔잖아요. 어떤 공시가 나왔다? 투자 경고 종목 재지정. 그죠? 이것 때문에 투자 경고 안 가려고, 투자 경고를 피하려면은 어떻게 쉬어가야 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약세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모습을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이 가격은 뭐다? 지금 현재 오늘부터 이제 계속 24일까지 계속 이제 판단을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얼마? 66,560원 이상 올라오면은 경고가 됩니다. 아시겠죠? 경고가 안 되려면 어떻게? 종가는 66,560원 이하로 끝이 날 거다라는 거. 혹시라도 오늘 상승 급등이 나오면 얼마? 66,560원. 그리고 어제의 고점 67,400원 이 가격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는 뭐다? 우리는 축소 매도를 하는 필요가 있다라고 어제 전략을 다 드렸죠. 근데 그 가격이 얼마다? 어제 이 고점 이 가격은 또 공교롭게도 지금 현재 그리고 오늘 나왔던 고점 이 뭐지 경고에 가는 가격은 직전 고점의 저항 라인이다라는 거. 그죠? 누구나 이 가격에서는 팔 수밖에 없는 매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다라는 거죠. 일단은 이와 같은 상황 고점으로 봤을 때는 66,000, 7,000원 정도. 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 뭐다? 6만원 전후해서 10%의 상승 여력이 있을 수는 있다. 상승하면 일단은 축소 매도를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경고를 안 갈 거기 때문에 경고를 가지 않을 계획이라면은 뭐 모르죠. 또 혹시 그냥 경고 딱지 달고 그냥 미친 듯이 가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아닐 것 같다라는 거. 왜? 그동안의 흐름으로 봤을 때, 그리고 지금 현재 단기간에 너무나도 좀 상승이 나왔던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흔들어 놓고 다시 눌러 놓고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올라오면은 예, 그렇죠. 축소 알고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어제도 매도를 하고 지금 어제 매도한 가격보다 싸게 내려오면은 뭐 사는 거는 큰 무리는 없겠지만은 일단은 뭐 추이를 계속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현재 상당히 양호하다. 상당히 양호한 모습. 6만원에 안착을 하고 있고 자리가 잡히고 있고 이러다가 오후에 상승을 시도하거나 또는 오늘은 뭐다? 오늘은 그대로 눌림으로 끝나고 장 마감하고 청약 흥행 대박이다. 시간의 거래에서 조금 상승, 내일 아침에 또 상승, 이와 같은 흐름도 예상해 볼 수가 있고, 일단은 주포 세력의 의지 어떻게 갈지는 일단은 조금 더 봐야지 뭔가 그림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현재 아침 일찍 지금 현재 10시 50분, 10시 40분 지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일단은 흐름 양호한 상황, 이 가격 조금 뭐 혹시라도 한번 훅 눌러주면은 좀 좋겠는데 일단은 빠지진 않고 있네요. 아무튼 지금 가격 일단은 양호하다. 정확한 전략, 정확한 흐름 뭐다? 제가 흐름 보면서 다 잡아드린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에 대한 대응책, 대응 전략 역시 제가 다 자료 만들어 놨죠. 지금 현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책 아시겠죠? 상단의 번호로 신성 자료 요청하시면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외 후속 매집주도 함께 다 보내드리고 있죠. 일단은 지금은 눌러줄 때 타점을 기다리면서 신규 공략 원하시는 분들 아시겠죠? 기다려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와 같은 전략을 제가 계속해서 드리면서 지난 9월달, 지금 현재 10월달인데 9월달 엄청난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역시 9월달 시작 신성으로 시작을 해서 신성으로 끝이 났다라는 거, 엄청난 수익, 이와 같은 대박의 수익, 그죠? 9월 마지막 날까지도 신성, 파두, SY 이와 같은 종목들 지금 현재 688% 그 이상의 지금 올라가고 있죠. 뭐다? 지금 현재 신성델타 이틀 만에 27%인데 지금 며칠 5일 만에 70%까지도 계속 상승입니다. 이거 아직까지 뭐 반영 안 하고 수정을 안 해서 그렇지 더 큰 수익 688% 여러분들도 다 가능하다라는 거. 상단의 번호로 신성 숫자 8 함께 하시면 눌러주시면은 보내주시면은 다 참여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가능하다라는 거 아시겠죠? 신성 8. 이 숫자 8의 의미는 뭐다? 8을 옆으로 눕히면은 바로 이거다라는 거. 이거 뭐죠? 무한대 무한. 여러분들께 무한 수익을 안겨드리겠다라는 저의 마음가짐입니다. 아시겠죠? 8 숫자 신성 8 요렇게 남겨주시면은 다 참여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지금 현재 이와 같은 9월달에 대박 성과, 10월달도 계속 대박 성과, 지금 현재 계속 신성델타가 대박이 나오듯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와 같은 종목들 많이 많이 올려드리고 있죠. 자, 지금 현재 한선생 개인 채널, 자, 구독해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여기 보면은 SY 지금 현재 뭐 계속 저점 잘 잡아드렸죠. 또 테라사이언스 오늘 급등 나오고 있죠. 이와 같은 종목들 여기 다 있습니다. 오늘 이렌시스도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테라사이언스 뭐다? 지금 현재 공략 가능 구간이다라고 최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구간 역시 오늘 급등 나오고 있고, 이렌시스 뭐다? 이렌시스도 제가 이미 이날부터 계속 소개를 해드렸죠. 결국 이와 같이 눌러줄 때 타점 타점 결국 또 지금 계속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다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는지 다 공부도 되실 거다. 아시겠죠? 공부 열심히 하셔야 수익도 따라오는 겁니다. 신성델타테크 우리가 엄청난 공부를 했잖아요. 그죠? 이와 같이 공부를 하니까 역시 수익도 따라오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다시 한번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또 다시 한번 이따가 영상 또 상황 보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